정동원 컴백, 오는 구월 스페셜 음악방송 출연. 가수 정동원이 오는 구월 케이비에스 일 가요무대 추석특집편에 출연한다. 그동안 정동원이 다양한 방송과 공연 무대를 통해 트로트부터 뮤지컬까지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선보인 만큼 어떤 무대로 가요 무대를 장식할지 궁금증이 모인다. 정동원은 지난 사월 첫 미니 앨범 손편지를 발매하고 활동을 이어왔다. 오월과 유월에는 정동원동 동이야기와 세컨드, 전국 투어 콘서트 세컨드, 정동원's 톡 콘서트를 성료하며 부산, 광주, 서울, 대구에서 총 삼만 오천여 명의 관객을 만났다. 최근 종영한 티비조선 동원아 여행가자에 출연해 장민호와 완벽한 케미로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었으며 정범식 감독의 신작 뉴노멀에 출연해 부천 국제판타스틱 영화제의 개폐막식에 참석하는 등 예능과 연기를 넘나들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잡고 있다.